4, 3, 2, 1.
리퍼 소리 나네.
시작됩니다.
윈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둠피.
둔피 있다.
준비했다.
준비 돌아요.
오케이.
지하로.
둠겐.
우리 너무 쫄아있다.
윈스턴 점프했어요.
빨리 뭐 들어가긴 해야 돼요.
윈스턴 부조화예요.
윈스턴 개피.
윈터 개피.
아, 둠피 뒤에 있어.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둠피 위치.
둠피 부좋아.
아,
개피.
둠피 볼 수 있어?
둠피 컷.
나이스.
윈터 살림.
이거 화물 슬슬 붙어야
윈터 살렸어.
젠야타 컷.
돼가지고 슬슬.
아, 튕겨내기 개꿀.
저 알아서 빠졌네.
이거 부활 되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자리를 어떻게 잡고 있어야 되냐.
2층 올라가는 건 어때요?
어, 완전 빠져 있어야 되나?
준비, 준비 개피래요.
둠피 개피.
일단 자리 좀 잡을게요.
네.
슬슬 내려갑니다.
저 내려갈게요.
윈스턴 개피.
이거
확인.
윈스턴 부조화가 나왔어.
디바도 개피거든요 지금?
윈스턴 짤.
둔피 부조화.
둠피스트 보고 있어요, 저.
겐지 짤.
나이스.
젠야타 개피. 저거 큰일 팩방 잡자.
오케이, 들어갈게요. 아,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갈게요.
야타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요?
뒤쪽에 둠피. 둠피 개피예요.
겐지 짤.
용검 있어요.
위도, 위에 위도 좋아 한번 되니?
빠져도 돼.
응, 잠시만, 나 자리 잡고 있어.
제가 드릴게요.
우리 메르시한테 받아. 이거 상대 초월도 있을 거고,
나 이거 좀 뒤로 뺄게. 나도 야타 있는 대로 뺄게.
둠피궁도 있을 거예요. 저 그냥 이거 생존 써야 될 듯?
쟤네 초월 없을걸?
저 없어요?
아직 없다고?
얘네 다리 위에서 계속
쟤네 야타 좀 많이 잘랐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상대 겐지궁 신경 써요.
얘네 여기 2층 쪽에 다 있어요.
얘네 건물 안으로, <clears throat> 건물 안 많이 들어간다, 건물
저 용검 쓸게요.
준비였어요.
안.
이거 우리한테 뛰려고 한다.
화면을 일격 조심.
그냥 쓸게요.
오케이.
메르시 와요, 메르시.
내려와봐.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
이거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초월 뺐어요.
아, 나 쫓아오네. 우리 야타 없어요.
위도우 반, 아니 윈스턴 반피.
야타, 여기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이거 포커싱 하면서
이거 겐지 케어 해봐. 겐지 케어 해봐.
야타 개피. 야타 짤.
제가 죽겠네요, 그냥.
자폭 거의 다 모았어요.
궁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앨리스님 그냥 궁 써. 너무 아끼지 마.
아니, 앨리스님 케어 없어.
시 한번 받고. 쓸게요.
케어가 안 돼.
메르시 봐요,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디바 개피.
나이스. 이거 저거 둠피 보이지?
아,
둠피스트 조심. 둠피스트 반피. 둠피스트 컷.
나이스.
아, 이거 둠피가 무조건 나 물 거라는 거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초월 쓰고 자꾸 그거를 생각을 안 하네.
저쪽에 초월 없어요, 저기.
상대 초월 빠졌어요?
네, 빠졌어요.
이제 슬슬 올 것 같은데? 아,
빠져서 겐지궁 검.
오케이, 오케이.
겐지 궁은 안 빠졌죠.
트레 왼쪽 2층. 트레 왼쪽
이거
둠피 빠지고 트레.
2층.
최대한
어이씨.
윈스턴 떨궜어요. 저거 잡아요.
디바 딸피에요.
저 윈스턴 케어 가능?
네, 보고 있어요.
민스턴 개피.
나 잠깐 자리 좀.
저 겐지 보는 중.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보고 있어요.
2층 야타 볼게요.
메르시 컷.
메르시 개피.
나이스.
야타, 야타, 야타.
다음 제냐타.
야타.
멋있게 무린다, 나 진짜.
상대 힐러 없어요.
겐지 개피.
아니, 실화냐? 겐지 완전 개피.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보고 있어요.
서버실 쪽으로 내려간다. 그냥 쓸 걸 그랬나? 나이스.
얼굴 안 보여.
위에 트레 딸피. 역행 없을걸?
힐러 피. 저,
나이스. 트레 겉화물.
얘네 비비나?
트레 보는 중.
나이스.
트레
발키리 빠졌어요, 적팀.
정면 젠야타 딸피.
트레 부조화예요.
트레이서 개피.
나이스.
이 트레 짤. 디바 뻥.
정면 젠야타, 정면 젠야타.
디바 개피였거든요. 윈스턴 봐요.
이거 언덕 밑에 젠야타 봐봐.
좀 녹이는 중.
저거 초월 차기 전에
윈스턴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게,
잘라야 돼.
걸어놨어.
할게, 할게. 할게, 할게. 초월 빠졌고.
윈스턴 부조화 걸었어. 개피야. 저거를 또 안 잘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도 개피.
정리, 이거 정리가 안 돼.
자폭 와가요. 자폭 한번 던져볼게요.
이거 그냥 빼요.
아니, 이거 아까,
어,
나이스.
나이스.
힐러 다 잘렸는데?
나 이거 트레로 갈게.
좀 비벼봐.
아, 공 써서 비빌 걸 그랬나?
아니야, 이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빼.
아니, 이거 아까 전에 그거 야타
앨리스님 얼굴 한 번만 보여주세요.
봐주 보고 그거 했으면은 초월 차기 전에 저거 했는데.
어. 트레 왼쪽 2층에 있어.
나 2층 좀 올라갈게요.
저도 같이 갈게요.
트레 왼쪽 2층 아직 있어요. 서버실.
나이스, 나이스.
컷, 컷.
나이스.
그럼 갈래?
이거 한번 덮치죠. 덮치죠.
겐지 부조화.
한번 물어도 될 것 같아요.
야타 볼게요, 야타 볼게요.
야타, 야타.
야타 꺼, 야타 꺼.
나이스.
계속 물고 있어요. 그 매트릭스
뒤에
메르시 볼게요.
돌릴게요.
메르시, 뒤에 메르시.
메르시. 겐지도 개피거든요?
짤짤.
나이스.
디바 뻥.
디바 개피.
2층에서 왼쪽 2층에서 트레요.
여기 이제 숨어있다, 여기 숨어있다.
더 못 가죠, 나는. 저 다시 비행기로 갈게요.
약간 여기 2층 먹고 있죠, 저희? 여기 2층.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올라갔어.
상대 윈스턴 궁 너프 조심해요. 너프 올 수도 있어.
용검도 슬슬 왔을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이거 겐지, 최대한 겐지 부조화 걸게요.
네.
그럼 먼저 덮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이거 그냥 완전 빠져 있을게.
오케이. 디바 공 조심.
왼쪽 2층에 뭐 올라갔어요.
살짝만 뒤로.
야타 물 수 있음?
윈스턴 개피에요.
인스타 개피, 인스타 개피.
윈스턴 컷.
네.
야타 컷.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우리 야타 물리는 거.
야타 컷.
네.
나 부착당했다.
메르시 개피거든요?
네, 부착이요. 뒤에 트레 있어요.
뒤에 트레 역행 빠진
메르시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우리 힐러 다 없어. 정리.
네, 뒤에 겐트
겐지 반피.
괜찮아, 저기도 없어.
겐지 컷.
있고, 디바 있어요, 화물에.
디바 디바부터 보자.
겐트 디바.
네, 디바 볼게요.
네, 디바부터 볼게요. 우리 힐러 없어요, 참고로.
트레.
트레이서, 디바 둘 다 개피.
나이스, 나이스.
트레이서 디바 개피.
트렌이 역행 빠졌는데.
트레 옆쪽.
트렌 역행 빠졌어요.
아, 잘못.
잡으시면 돼요.
상대 딜러 궁 다 빠졌어요. 힐러 궁 슬슬 돌 듯?
자폭 준비됐어요.
이거 부착 한번 해보자.
트렌 2층으로 온다.
누구 물어볼까요?
쟤네 뛸라.
지금 거점 쪽에 탱커 다 들어왔어요.
위치 파악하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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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우리 야타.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보고 있어요.
저 용검 쓸게요.
바로 이거, 바로 야타 물어요. 바로 야타 물어요.
저 물려요.
야타 컷.
아! 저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물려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자폭 쓸게요.
디바 개피.
뒤에 트레 있는 거 봐야 돼.
아, 나 죽었어.
이거 힐러 다 없어, 우리.
저기도 없어.
포커싱, 포커싱.
트레 컷,
말해, 말해,
겐지 개피, 겐지
윈스턴 반피.
말해, 말해.
개피, 겐지 개피.
송 하나 있어.
겐지 개피.
Nice, nice, nice.
윈스턴, 윈스턴.
인선.
계속 말해.
윈스턴 개피.
윈스턴만 잡으면 돼요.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